안녕하세요. 기분이 식욕이 되지 않게 저자 이유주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다이어트를 진짜 요요 없이 궁극적으로 살을 빼기 위해서는 결국은 뇌의 체중 설정값을 낮추는 방법을 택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어떤 호르몬이 분비돼서 다이어트를 방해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대표적으로 이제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면 다이어트에 방해가 된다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혈당이 높아지는 거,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면 안 좋다. 당뇨에도 안 좋지만 비만에도 안 좋고 살이 찐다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인슐린 이게 너무 많이 들어보고 너무 많이 접해서 익숙하시긴 할 텐데 인슐린이 정확하게 무슨 기능을 하는 호르몬일까요? 인슐린은 음, 우리 몸의 세포는 에너지를 필요로 해요. 그 에너지는 대표적으로 포도당의 형태예요. 그래서 세포가 포도당이 들어와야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고 그 에너지를 써서 대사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세포에 포도당이 어떻게 공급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식을 먹으면 이제 그게 소장으로 가서 잘게 잘게 쪼, 쪼개져서 포도당이 돼요. 그럼 그 포도당이 된 게 혈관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피 속에 녹거든요. 피 속에 녹아있는 포도당을 혈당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어느 정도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를 타고 돌아다니는 포도당이 이제 혈관에서 이제 각종 몸의 세포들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포도당을 세포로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인슐린이에요. 세포의 입장에서 보면 어, 내, 나에게 꼭 필요한 에너지를 운반, 나에게 들어오게 운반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인슐린이고요. 또 혈액의 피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피에 녹아있던 혈당, 포도당을 우리 몸의 세포로 옮겨지면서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게 인슐린이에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피에 있는 혈당이든 세포로 들어온 에너지인 포도당이든 너무 많이 있으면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포도당이 끈적끈적하잖아요. 그래서 피에 너무 많으면 피를 너무 뻑뻑하게 굳게 하고요. 또 세포 안에도 포도당이 너무 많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 세포 구조물의 단백질이나 이런 거에 필요한 것 이상의 포도당이 들러붙으면서 얘네를 막 변성시키고 얘네를 이제 돌연변이를 만들고 더 안 좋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의 포도당은 아주 일정량이 딱 필요한데 우리 사람들은 포도당을 많이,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니까 이제 혈액에서도 포도당이 너무 많아서 오갈 데가 없어지고 세포에서도 포도당이 너무 많아서 오갈 데가 없어지면 이제 얘네를 어디로 보내냐? 지방세포로 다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포도당이 과도하게 많이 들어오게 될 때 지방세포로 인슐린이 포도당을 다 밀어넣으면서 지방세포에 포도당이 들어가게 되고 그게 체지방으로 저장이 되면서 살이 많이 찌는 거예요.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체지방이 좀 늘어나게 되면 이제 렙틴도 많이 분비되고 살이 좀 쪘다 하더라도 렙틴이 작용을 하면 살이 다시 빠져야 되는데 인슐린이 너무 많이 분비되면 렙틴이 제 기능을 못하게 돼요. 그러면서 살이 점점점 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슐린이 너무 많이 분비가 되면은 지방세포로 포도당을 너무 많이 밀어넣게 되면서 일 차적으로 살이 찌게 만들고요.
이 차적으로는 인슐린이 렙틴 기능을 방해함으로써 이제 점점 점점 점점점 악순환으로 치닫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탄수화물을 이제 잘 조절하는 것이 이제 다이어트에 조금 더 쉽고 정확하게 다가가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포도당의 양을, 이제 탄수화물의 양을 일정하게 조절을 하는 저만의 표준 식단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저는 되게 맛있게 먹으면서도 배가 부르면서도 탄수화물의 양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조절이 쉽게 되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먹고도 살이 찌지 않는 제 체중 설정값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표준 식단이 있거든요. 이게 이게 사람마다 사실 너무 달라요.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도 다르고 언제 식사를 할 수 있는지, 뭐 일이 얼마나 바쁜지 이런 것도 다르기 때문에 제 식단은 이제 참고를 하시기는 하되 자기에게 딱 맞는 일주일에 오 일을 이렇게 먹어도 나는 충분히 행복해 할 만한 자기만의 표준 식사를 찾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이제 그래도 제가 먹고 있는 방법이 제가 소개를 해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세 끼를 다 먹거든요. 보통은 두 끼 아니면 세 끼가 적당한 것 같아요. 저는 두 끼를 먹었을 때 너무 이제 배고, 배가 고파져서 너무 허겁지겁 먹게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세 끼를 먹는 게 저에겐 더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아침은 과일을 먹어요. 아침에 과일을 먹으면 과일에서 섭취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이제 식이섬유나 비타민이나 미네랄이나 이런 것들을 항상 신선한 형태로 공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일단 좋고요. 과일에 있는 포도당, 과당 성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과일을 갈아 먹거나 즙을 내서 먹거나 하는 게 아니라 통째로 썰어서 이제 씹어 먹게 되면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이제 과당이나 포도당이 막 너무 확 많이 흡수되진 않거든요. 또 한 가지 더는 제가 굉장히 아이스크림이나 과자나 이런 군것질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아침에 과일을 먹고 난 뒤로는 나도 모르게 아이스크림이 덜 땡기더라고요. 이게 내가 먹어야 되는 단맛을 어느 정도 그래도 건강한 방식으로 보충을 해주니까 저는 아침으로 과일을 먹어요. 그리고 점심은 직장에서 저는 막 너무 막 유난스럽게 막 도시락을 싸다닌다거나 막 식단을 막 뭐 이런 다이어트 도시락을 막 한다거나 이런 거는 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주어진 음식 내에서 먹는데 한식을 베이스로 하거든요. 좀 푸짐한 한식을 선호를 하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된장찌개, 뭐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이런 것들 다 좋아하고 또 돌솥 비빔밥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깃밥을 한 그릇을 다 먹는 거는 조금 탄수화물이 많거든요. 그래서 밥 양을 줄이고 반찬을 아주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때는 먹는 순서도 좀 중요한데 밥으로 시작을 하지 말고 그냥 이제 반찬이 있으면 뭐 숙주나물, 뭐 시금치나물 이런 거 약간 나물 종류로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다섯 입 정도를 나물을 먹고 그 다음에 또 반찬 중에서 단백질 반찬이 있잖아요. 뭐 고기라든지 생선이라든지 두부라든지 계란 이런 것들을 또 두 번째로 조금 먹어주고요. 오 분 정도를 밥은 조금 그냥 먹지 말고 다른 반찬 위주로 음식을 먹다가 그 다음부터 한 오 분 정도 지난 후부터 밥이랑 반찬을 같이 먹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밥 양을 조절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또 음식을 먹는 순서도 혈당에 아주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덜 올라서 살이 덜 찌니까 이거 얼마나 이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음식 순서를 바꿔서 먹는 거를 추천드리고, 탄수화물의 양을 한 밥 반 공기 정도? 에서 먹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이렇게 내 점심을 좀 푸짐하게 이제 단백질도 챙겨 먹고 식이섬유도 챙겨 먹고 반찬을 많이 먹으면 저녁이 돼서 막 배가 막 심각하게 많이 고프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녁이 되면 저는 평소에는 샐러드를 푸짐하게 먹어요. 아주 푸짐하게. 이제 샐러드를 아주 배가 부를 수 있을 만큼 푸짐하게 먹고, 샐러드라고 하면은 그냥 풀떼기만, 이제 차가운 풀떼기만 맛없게 먹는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한테 샐러드는 아주 푸짐한 음식이에요. 야채를 그냥 정말 먹고 싶은 만큼, 배부를 만큼 아주 양껏 많이 먹고요. 그리고 단백질이나 지방도 골고루 섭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단백질이 될 만한 뭐 두부나 연어나 뭐 새우나 닭고기나 소고기, 돼지고기 이런 것들을 이제 고-, 토핑을 아주 많이 해서 먹고, 그리고 지방도 아주 중요한데 양질의 지방을 섭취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올리브유를 샐러드에 많이 뿌려서 먹어요. 드레싱까지 너무 엄격하게 하다 보면 그냥 샐러드 자체를 먹기 싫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드레싱에 너무 큰 제약을 두진 않거든요. 대신에 시중에 있는 드레싱은 아무래도 좀 찝찝하고 당분도 많고 그리고 지방도 좀 몸에 좋지 않은 지방이 많이 들어있을 수 있어서 올리브유를 많이 뿌리고요. 시판하는 드레싱은 반에서 삼분의 일 정도만 쓰시면 생각보다 아주 맛이 좋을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 이제 샐러드를 먹되 이제 지방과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아주 골고루 들어있는 충분한 푸짐한 한 끼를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드시면 포만감이 생각보다 오래 가요. 먹을 때는 와 진짜 배부르다라는 생각이 안 들 수 있지만 다 먹고 나면 잠들기 전까지도 뭐 약간 야식이 땡긴다든지 빵을 먹고 싶다든지 뭐 이런 생각이 별로 들지 않고 아주 평온하게 잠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준 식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거가 나한테 내 몸에 딱 붙게, 그냥 저는 이게 이제 좋거든요. 내가 이걸 좋아할 만한 식단을 찾는 게 중요하고 이거를 난 일정 기간 동안 하고 관둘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어 나는 평생 이렇게 먹어도 살 수 있겠다 할 정도의 식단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결국 본인만의 내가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면서도 나에게 충분한 에너지를 줄 수 있으면서도 이제 내가 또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이 모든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바깥에서 먹을 때는 튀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좀 양, 질이 안 좋은 식용유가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고, 또 특히 이제 같은 종류의 음식이더라도 가공식품을 먹게 되면 가공식품에는 제가 설명드린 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뭐 방부제라든지 뭐 착색제라든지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또 이제 화학작용을 하면서 몸에 부담을 주고 이제 체중 설정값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공식품을 가급적 피하는 거, 그리고 탄수화물 중에서도 특히나 설탕이나 밀가루를 좀 피하는 거, 요 정도를 좀 주안점을 둬서 나에게 맞는 걸 한번 찾아보시고, 다이어트를 점점 점점점 살을 빼나가고 있는 과정에서는 요거를 가급적이면 잘 지켜주시면 좋은데, 내가 유지만 해야 될 때는 너무 엄격하게 제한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뭐 저녁 약속이 있을 때도 있고 뭐 술을 마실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떡볶이를 먹을 때 예를 들면, 아, 나 떡볶이 오늘 막 엄청 많이 먹을 거니까 아침, 점심 굶고 저녁에 떡볶이 왕창 먹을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떡볶이를 진짜 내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다음 날에 음식을 먹을 때도 이 너무 자극적인 음식을 먹은 것 때문에 내 표준 식사로 돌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녁에 좀 이런 자극적인 음식이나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한 끼 먹어야 할 때도 아침이나 점심에서 좀 적절하게 조절을 해주고, 떡볶이를 먹을 때도 저는 샐러드랑 같이 먹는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하면 떡볶이를 먹는 양도 좀 줄일 수 있고, 그렇게 먹으니까 저는 박탈감 없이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도 체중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